예, 인사 말씀 우리 조혜영 목사님 LA 지부장입니다. LA 지부장님 나오셔서 또 여기에 또 설립 취지와 또 우리 목사님이 또 부흥사가 이미 부흥사가 됐습니다. 한국에 가면은요 10군데 넘게 이미 잡혀 있어요, 스케줄이. 그래서 또 그런 얘기도 잠깐 해주시고 또 설립 취지 인사 말씀 우리 LA 지부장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를 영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요, 이 예수 능력 부흥사 협의회가 작년에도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여기도 이게 하나 세워지면은 좋겠다 했는데, 아이고 목사님들이 교회들이 가입을 할까 이제 내 생각을 했어. 항상 하나님은 내 생각을 하면 안 돼, 안 돼. 그래서 하나님 생각으로. 아멘. 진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주일날은 저희가 예배가 없어요. 저는 남편이랑 우리가 오직 하는 날은 이제 화요일날, 목요일날 저희가 기도를 하고, 여기 이름이 LA 축복 기도센터예요. 아멘. 그래서 저희는 하는 사역이 뭐냐면 기도했으면 능력 받았으니까 전도를 나갑니다. 노방전도. Speaking 가지고 Jesus the Lord 이렇게 speaking하고 전도지 주고 예수 영접시키고, 또 이제 제가 미국 교회를 주일날 오후에 나가기 때문에 전도한 사람도 글로 데리고 나가요. 목사님 연결시켜 주려고. 아멘. 이제 그게 저희 우리 LA 축복 기도센터 하는 일이고요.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제가 한국을 나갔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처음에 미국 오셨을 때 우리 예언을 해주신 거야. 날 이렇게 보더니 목사님 앞으로 은빛 날개를 달으실 거라 그러길래 제가 그때는 뭐 나를 불러주는 교회도 없고 뭐 열심히 제 일만 하고 있었어요.
아멘. <laughs>
그래서 내가 언제 은빛 날개를 달아 이제 속으로만 그랬죠. 어머, 그런데 진짜 제가 목사님 만나고 집회하고 계속 목사님들을 여기 제단이 있어서 많이 세워드리니까 저분들이 저를 불러주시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제가 올 4월에 못 나가고 벌써 예비돼 있어요. 목사님 올 4월에 오신다 해가지고 다 준비해놨대. 교회도 해놓고 세례비도 준비해놓고 다 했는데 왜 안 나오시냐고. 근데 제가 올해는 남편 때문에 남편이 좀 아프셔가지고 못 나갔어요. 근데 내년 이제 6월, 내년 4월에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전도 나가는 걸 보고 나가서 영어로 speaking 전도하고 한국말로 이걸 보고 사람들이 감동받는다고 저희 교회에 오셔서 말씀 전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내년에는 한 11군데가 지금 있습니다. 목사님을 만나고서부터 정말 이쁜 은빛 날개를 달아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것뿐만 아니라 또 목사님이 여러분들 예언 기도해 주실 때요, 그거를 내 마음을 딱 받아버리세요. 저는 완전히 받아요. 그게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저는 그래도 한 2년 전에 한국 나갔을 때 우리 김여정 목사님이 이렇게 칠판을 찍으면서 저한테 이래서, 우리는 그때는 아무것도 무슨 집을 사거나 건물을 사거나 관심이 없었어요. 이미 사고 팔고 했기 때문에 이사 가는 것도 힘들고. 그랬는데 목사님이 절 보시더니 이렇게 보더니 조영 목사님 또 뭐가 나한테 보인다는 거야. 무슨 건물인가 뭐가 보인다 그러길래 뭘 주실래나 이러고 그냥 제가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세상에 왜냐면 이사하기 힘들어가지고 뭘 줘도 힘들잖아. 근데 코로나 때 하나님이 진짜 그때 집을 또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팔고 또 하나 팔고 거길 또 주셨는데 그때 이 3.15에 집을 샀어. 할렐루야. 2층 주택.
아멘.
근데 거기가 상가도 돼요. 그래서 교회도 할 수 있고 파킹도 한 열 몇 개예요. 이 나라 땅 요만큼을 나라에서 막아버렸어. 그래서 거기 차 못 다니게. 그 누가 써요? 우리가 쓰죠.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교회도 할 수 있고 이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것들로 예비해 주시고요. 요번에 이거 하는 것도 제 생각은 조금 들어갔지만 하나님이 이걸 하시는 거라고 저는 믿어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LA는 이런 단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목사님 하시는 이렇게 모습을 보니까 제가 감동스럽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LA도 미국에도 좀 이렇게 곳곳에 이런 교회들을 좀 섭외 이렇게 돼가지고 회원들을 만드셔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훈련하시고 말씀 증거하시고는 하나님 불러줄 때 우리가 텍사스, 아리조나 좀 이렇게 사역을 넓히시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가면은 우리 목사님 부부가 다 준비돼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보니까 우리 목사님 따라 내가 대구도 옛날에는 그런데 가보지도 않았어. 놀러 다닌 적이 없으니까 한국 살을 때 예수 믿기 전에도. 근데 목사님을 만나고부터 대구도 가봐, 강원도 그냥 완전 산골짜기 그 딱 가운데 기도원 가서 또 몇 박 며칠 있다 왔죠. 시온산 기도 목사님한테 가면은 우리 목사님이 그냥 차로 관광시켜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제단에 세워주시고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기대되죠? 이 증인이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셔서 우리 사역을 넓혀갑시다. 아멘.
아멘.